푸푸전. 푸푸전이네요. 동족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승진님 반갑습니다.
삼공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삼공빠님 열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키읔 팬 가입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잘 보고 계시다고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동족전 도진님 어서오세요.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야, 근데 그 ladder 기능 중에 팀플도 있으면 좋겠다. 지금은 일 대일밖에 없는데 팀플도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pylon 찍고 무난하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한우이 김님 슈퍼채팅 이만 이천팔백 원 감사합니다.
아, 또 한위님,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달러를 무시하지 말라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상남자님 어서오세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이트 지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이트 지어주고 무난하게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우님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정현님 반갑습니다. 상대는 프로토스입니다. 동족전이고요. 저는 이제 랜덤 토스라 상대는 이제 제 종족을 모릅니다. 자, 코어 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해봅시다. 무난하게. <clears throat> 법 없이도 제가 살 수 있다고요? 저는 법이 없으면은 여러분들 방송을 이렇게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저를 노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법이 꼭 있어야 되죠. 저는 이렇게 편하게 방송을 못합니다, 사실. 자, 일단 정찰 왔어. 드라군 찍고 일단 사업을 돌려줘야겠는데 법이 저를 보호해주고 있는 거죠. 어. 자, 견제 잘 막아주고요.
정찰을 일단은 가고 싶긴 한데, 자, 자, 다크하자. 저는 이제 다크를 좋아하기 때문에 다크를 할게요. 정찰 안 하면서 타이밍이 좀 probe가 들어옴으로써 좀 늦춰지긴 했지만 뭐 괜찮습니다. 자, 무난하게 가보고. 절대 본진의 정찰을 허용하면 안 돼요. 이제 뭐 이제 이런 걸 안 하더라도 안 보여주는 게 최대한 좋습니다. 어, 다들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다크 찍어주고요. 여기서 dragoon을 치면서 좀 멀티를 빨리 해보겠습니다. 상대가 공격 오면은 다크가 좀 느려서 위험하긴 한데 좀만 째보자. 검투마님 어서오세요. 푸저전 히드라를 dragoon으로 막는 거, dragoon으로 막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해봤는데 그걸로 또 저번에 오래되긴 했는데 짭제 또 짭제가 또 이제 맞은 적이 있거든요. dragoon이 그래서 절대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probe 정찰할게요. 다크가 달리려면 상대 위치를 알아야 되니까 위치 정도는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사이트님 어서오세요. 자, 포지 지어주고. 짭제가 그 얼마 전에 에이에스엘에서 이제 또 올라갔잖아요. 토스 잡고. 그리고 그 토스전 성적이 되게 좋더라. 그게 왜 좋냐? 저를 안 만나서 그래요. 아시죠 여러분들? 나를 만났다.
이말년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그때 그 스카웃의 악몽을 다시 되새겨줄 수 있었을 텐데, 어?
미니맵에서 적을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게 더 좋지 않나요?
운이 좋네요 짭제는. 나와 이제 단련된 투쿤 덕분에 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일단은 상대가 저기다. 열한 시네요. 다크 대비가 돼 있을지 궁금하긴 합니다. 다크 대비가. 오! 야, 빌드 개먹혔다. 조졌다 여러분들. 이거 지겠다. 개맞춤 당했다. 왜 이렇게 많아? 자, 캐논 일단 지읍시다. 이거 막아줘야 돼요. 자, 다크는 어쩔 수 없이 일단 빼돌리고요. 못 막겠는데? 이거 막기 좀 힘들겠는데? 캐논이 좀 많이 느립니다. 로보가 굉장히 빠르네. 자, probe 나올 준비해야 돼요. 이거 무조건 들어옵니다.
캐논! 캐논이 필요하단 말이야. 어? 다크 들어가. 자, 빌드가 완전 극과 극으로 갈렸기 때문에 쉽진 않고요. 여기서 상대가 이걸 대비 안 하길 바래야 되는데, 야, 꼼꼼해 상대. 굉장히 꼼꼼한 친구야. 일단 일해줍시다. 그나마 일단은 위기는 넘겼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리버나 다른 콤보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그래도 멀티가 빠른 게 그나마 이제 다행, 다행인 것 같은데, pylon으로 구석에 시야포 해줍시다. 구석에. 다크가 이제 보고 있어요. 자, storm up 됐고 견제 위주로 하고 싶긴 한데 이게 상대가 다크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긴 합니다. Observer High Templar 위주로 일단은 계속 찍어줄게요. <coughs> 그리고 본진의 캐논 안전하게 하나 박아줍시다. 안전하게 하나 박아주고, 뭐야 이거, 내 자리를 방해. High Templar만 이제 계속 모아줍시다. 아, 이거 근데 좀 거슬린다 진짜. 자꾸 아까부터 이게 만약에 이것 때문에 신경 안 쓰다가 진짜 셔틀이 올 수도 있거든요. 없애버릴게요. 일단은 거슬리는 것들은 웬만하면 이제 다 없애는 게 좋습니다. 셔틀 찍어주고 견제 위주로 가겠습니다. 견제 위주로. 그리고 리버기지 올리고요. 상대랑 또 색깔이 비슷하네 심지어. 자, 다크로 이제 움직임 다 보고 있고요. 상대도 공격적으로 안 하는 걸 봐서는 약간 수비적으로 테크 좀 따라가는 느낌 인 것 같은데. 자, High Templar 계속 찍어주고요. 혹시 모르니까 이거 공업이라도 미리 해놓을까? 지상군을 쓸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옵니다. 진짜 와요. 자, 다크가 왔죠?
길이 정해졌다.
오. 일단 견제 갑시다. 자,
카살레 템플라.
숨을 최대한 뿌려주도록 할게요. 견제도 갑니다.
길이 정해
맞으면 아프고는 게이트를 일단 다시 지어주고 견제 한 번만 세게 들어가 보자. 속업도 찍어주고.
구름을 벗어난 해처럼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구름을님 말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자, 아직 한 발 남았다. 어? 싸그리. 제가 이제 병력이 지금 게이트 다 깨진 것보다 이게 더 이득이죠.
구름에
다크가 또 있습니다. 여기 이제 와 뭐야, 한 발 쓸라 했는데. 자, 게이트 쭉쭉 늘려줍시다. 옵저버 좀 있으면 뜨고요. High Templar만 찍어줄 거야 나는. 그러면서 여기 몰래 멀티 가스만 파고요. Dragoon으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코어도 이제 다시 지어줘야겠는데. 자, 정면으로 오는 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정면 병력이 그래도 꽤 있습니다. 상대. 제가 이제 지상군밖에 없, 그 High Templar밖에 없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줘야 돼요.
템플라
자, 지금 지금 한번 조심해줘야 돼.
내 생각은
아냐냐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속으로 그렇게 수비를 합시다. 아이고 또
형 진짜 왕초보 역캠 상대로 드론만 써서 이기기 걸면 이길 수 있음.
생각이 감사합니다. 왕초보 역캠 상대로. 그거는 근데 ladder에서도 성공했어요. <laughs> 어? 자, 반응했다. 속업 언제 돼? 슬슬 속업 될 때가 됐어요. 몰아서 몰아서 먹는다. 몰아서. 자, 내, 안 내릴 거요. 안 내려 나는. 자, 지금 probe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몰아다, 몰아서 만나는 지점에다가 딱 일단은 잘 살렸고요 상대. 하지만 또 갈 거야. 세 마리 태워서. 여기 지금 자원 잘 먹고 있습니다. High Templar 계속 찍어주고요. 셔틀 돌아와. 한 번 더 갈 거야. 자, 반응을 할까요? 옵저버로 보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게 반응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피해를 최소화하는 거지 아예 안 입는 게 아닙니다. 이번에는 동시다발적인 견제를 갈 거예요. 동시 두 군데. 자, 여기 멀티 먹어주고요. 게임 끝날 때까지 견제는 계속됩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야.
견제 정신 없을 때 멀티를 다 먹어주고요.
원하는 바를
마나업 해주자. 마나업 해주고요. 본진과 앞마당을 동시에 갑니다. 본진을 먼저 가고 정신을 못 차릴 때 또 앞마당을 가는 거예요. 남는 자원은 이제 다 해주고 멀티로 환산해주고 반응을 할 거야.
템플라.
반응이 없나요?
아냐냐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반응이 없으면 또 앞마당 여기 반응을 할 거예요.
근데 상대가 테란인데다 형이 드론만 쓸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어도 가능.
아!
내 생각은
자, 그리고 마나가 없는 줄 알겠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거는 그냥 뿌리고 살려나갑시다. 앞마당으로 가도 되는데 재활용하는 느낌으로다가 하이템플러 또 가겠습니다. 상대가 알고 있어도 상관이 없죠. 그거는 초반에 게임 끝나는데. 자, 그러면서 제 멀티는 늘어나가고요. 여기 옵저버가 있어가지고 상대가 반응하기 좀 쉽긴 하다. 그래서 약간 측면으로 갈라 했는데 수비가 잘 돼 있네요. 셔틀 계속 나오고요. 옵저버로 좀 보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세 마리까지 태우고 계속 찍어줘요. probe를 여기 있는 거를 좀 많이 옮겨주겠습니다. 캐논 도배하면서. 상대 트리플이, 어, 트리플이 있네요. 자원이 넉넉하네, 상대도 아직까지는. 이거를 또 견제를 하겠습니다. 아직 안 돌아가네요, 근데.
정해져.
자, 스톰 이제 계속 뿌리면서 앞마당 견제 계속 들어갑니다. 죽을 때까지 견제만 할 거예요, 저는. 야, 반응이 너무 좋은데, 근데 상대? 견제만 하다가 이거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아예 작정하고 그건데? 일단은 틈을 찾아야 돼요, 틈을. 틈을 잘 찾아봅시다. 아직 본진이 허술합니다. 본진이 허술해요. 야, 공격 온다. 뚫리진 않겠죠? 뚫릴 것 같은데 이거?
원하는 바를
잠깐만.
아냐냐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위험한데? 캐논 계속 지어봐.
그럼 단판 삼백 개 걸면 이거 끝나고 한 판만 해줄 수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스폰은 따로 하진 않아요, 저는. 근데 자, 견제 또 들어갑니다. 끝날 때까지 probe는 일을 못할 겁니다. 스톰이 많아, 나는. 어?
언덕 캐논도 지어야겠다. 이거 혹시 몰라요. 위험해. 여기도 캐논을 더 지어줘야 돼.
템플라.
상대가 일단 반응이 되게 좋아서 어, 여기 마나 없고요. 반응이 좋아가지고 일단은 그나마 이제 피해를 최소화했지만 이미 늦었다는 거죠.
원하는 바를 말하라.
다시 이 피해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미 피해를 받은 거를 되돌리기에는. 오, 바로 앞에 있고요.
원하는 바를
자, 여기도 일단은 들켰습니다. High Templar 찍어야겠다. 하이, 야, 온다 온다 온다.
부름에
잘 막아야 돼.
카살레 템플라.
무한스톰.
내 생각은
스톰이 좀 따끔해요 사실. 언덕 캐논. 야, 언덕에 왜 pylon 안 지어져 있냐 근데. 자, 사실 근데 여기가 뚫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다시 게이트를 지으면 돼요. 상대 똑같이 견제하면서 셔틀만 좀 찍어주고.
카살레 템플라. 원하는 바를
견제는 끝나지 않습니다. 제 본진이 날아가도 어차피 새살림을 차리면 되기 때문이죠.
내 생각은
자, 여기도 이제 캐논으로 수비를 해줍시다. 계속 갑니다. 계속 계속. 자, 여기 pylon 지어주고.
카살레 템플라.
자, 어디든 살아가지 못할 거야. 어디든
살레 템플라.
어디에 있던. 어, 반응이 없네요. 그러면은 싹 다 죽을 수밖에 없죠.
기타 길이
자, 싸그리 됐고요. 싸그리 probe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살아있다는 거. 게이트를 늘려줍시다. 여기도 probe가 없네요. Probe가 없어? 일하는 게 없는데 털 게 없다. 자, 일단 로보틱스 다시 지어줄게요. 나는 일단 하이 그 Templar Archive 이거만 있으면 돼. 셔틀이랑. 야, 털 곳이 없는데 이거? 아홉 시 있나?
제아가 부족합니다.
한 마리도 놓치지 않아요 저는. 십팔 킬, 십 킬. 킬수 꽤 많이 했습니다. 여기 있나? 포지도 지어줘야겠다. 여기는 없어요. 가난했거든. 좀 털려가지고 상대가. 그래. 여기 있나요?
템플라.
한 마리는 좀 아쉽지. 한 마리의 스톰 쓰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 일단은 갑시다. High Templar 찍어주고요. 여기 두 마리. 일단 일이 없기 때문에 잘 피해!
생각은
하지만 무한이야 스톰이.
그리
무한스톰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셔틀 찍어주고 하이템플러 계속 예약 생산해줄게요. 여섯 시는 일단 아직도 안 들켰습니다. 캐논을 일단 많이 지어줄게요. 상대 지상군이 이제 못 오도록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곱 시 있나 확인해주고요. 아직 하이템플러가 살아있습니다. 아직. 오, 여기에 probe가 있는데 자, 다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라
아!
카살레 템플라.
여기도 먹어줘야겠다. 지지가 나오죠. 많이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여러분들. 자, 한번 보자. <clears throat> 투혼이나 서킷 걸리면은 십 분 동안 다리 건너기 금지, 삼땡이 통해서 나가는 것도 금지, 테란 스캔 금지. 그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갇힌 상태에서 십 분에서 십삼 분 사이에 이기면 이만 원 추가 미션이요.
아냐냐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그럼 그냥 지도 대련한다고 생각하고 삼백 개 선으로 쏘면 다음 판에 한 판만 해주실 수 있음.
아이고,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저 근데 그, 그거는 이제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레, ladder 위주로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초반에 일단 볼게요. 빌드가 좀 많이 갈리긴 했어. 어, 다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시고요. 컨디션은 지금 나쁘진 않아요. 자, 저는 다크를 하고 상대는 로보틱스 옵삼겟이었던 것 같아. 다크에 이제 여기서 쓰리 게이트까지 올라가면은 완전 맞춤이거든요. 일단 투 게이트까지만 올라갔네. 그래도 옵저버가 좀 많이 빨라요. 옵저버 타이밍이 좀 빨라서 좀 당황스럽긴 했다. 다크가 찍혀서 가는데 거의 옵저버가 반겨주는 수준이죠. 어, 코너님도 어서오세요. 그러면은 이거 위험하죠. 이때 좀 위험하긴 했어요. 자, 그래서 probe 동원하고요. 그래도 어찌저찌 막아주긴 합니다. 상대도 이제 멀티 따라가고 막기만 하면은 그래도 멀티가 빨라서 따라갈만 하거든요. 할만 하거든요. 자, dark, dark drop을 준비했습니다. 상대방. 하지만 적절하게 캐논을 지어줬고요. 적절하게 캐논. 이제 로보틱스가 올라가면서 집중 견제가, 집중적인 이제 견제 시도를 준비하고 있죠. 사다, 삼 다크 드랍.
하지만 첫 견제가 이득을 많이 봤어요. 자, 갑니다. 이거를 놓쳤단 말이지 상대가. 자, probe 오십, 아, 사십육 마리 있어요 상대. 이거 한 방에 거의 한 부대 열세 마리 죽었죠. 난리가 났습니다. 저는 이제 게이트가 깨졌지만 자원 피해에는 영향이 없다는 거. 자, 그러면서 이제 observer로 다크 제거해줍니다. 몸은 이제 좀 괜찮아요 지금은. 그리고 정면 일단 잘 막아줬습니다. 들어오기 빡세지, high templar 많은데. 자, 그리고 또 견제. 지금부터 이제 게임 끝날 때까지 견제가 들어갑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일 못하게 하고 정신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딱 여기까지. 스톰 한 방이 있었으면 이거 싸그리 했을 텐데. 울트라 남은 숫자 마리당 이천 원 미션이요? 아, 그런 것도 이제 가능하죠. 일단은 그거는 저그 나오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셔틀 예약 생산 해놨죠 여러분들. 또 갑니다. 지금부터 계속 시작이에요 양쪽으로. 일구 숫자 더블 스코어. 네, 반응 못했고요. 그러면서 앞마당. 앞마당은 이제 옵저버로 보고 있어서 수비가 좋았네. 하지만 본진이 초토화가 됐죠. 열일곱 마리. 열일곱 마리 됐고요. 뭐야 이거 다크 살아있었네? 죽인 줄 알았는데. 어, 주한님, 충이님 반갑습니다. 자, 삼땡이 완성. 다크 아칸이 다크 아칸 뺏을 수 있죠. 가능하죠 그것도. 다크 아칸이 못 뺏는 유, 유닛은 없어요. 자, 여기도 견제 얼마 없지만 자, 또 갑니다. 여기도. 근데 probe가 바로 빠졌고요. 동호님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셔틀 발견. 인구수 안 막히게 하려면은 신경 써야죠. 인구수 보면서. 자, 그리고 또 갑니다. 어, 라바나 에그는 마인드 컨트롤 안 되죠. 중립동물도 됩니다. 카카루나 그 아까 곰돌이, 곰돌이도 돼요. 자, 상대가 이제 지상군이 많아서 이거 한번 들어오는데 원래 언더 캐논 질라 했는데 없더라. 자꾸 그 안 지어져 있더라. 그래가지고 본진이 날아가지만 사실상 큰 의미는 없었습니다. 계속 견제 들어가고요. probe가 스무 마리 이상 올라가지 않아. 여기도 또 갑니다. 여기서 다 죽었죠. 정신없어가지고 싸그리.
그 곰돌이는 중립동물은 막 셔틀이나 dropship 이런 거에 안 태워진다고 하던데 아마 안 태워질 거예요. 자, 그리고 게임이 끝날 때까지 여섯 시를 몰랐다는 거, 다섯 시는 알았어도 여섯 시가 이제 처음 몰래 멀티거든요. probe 세 마리 남았습니다. 세 마리. 자원이 없어요. 자원이 없어요. 이제 두 마리 죽여서 여기 두 마리가 마지막. 하지만 가난해서 이제 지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뭐야, 마지막 세 마리를 내가 다 잡았구나. 그래서 probe 찍을 돈이 없었네요. 마지막에 십구 원. 야, 한 마리도 남김없이 싸그리 해버렸네.